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예요. 신응교회 유초등부 함께 읽는 주일 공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을 누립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나의 바위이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나의 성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들이 언제까지 나를 공격할 것입니까? 언제까지 당신들 모두가 힘을 합하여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십니까? 나는 쓰러지는 벽, 허물어지려는 담과 같습니다. 저희가 높은 곳에 앉아있는 나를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저희들은 나에 대해 거짓말하기를 즐깁니다. 저희가 입으로는 나를 축복합니다만 마음속으로는 나를 저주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만 편안히 쉬렵니다. 나에게 희망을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나의 바위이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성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구원과 명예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분은 나의 단단한 바위이시며 피난처가 되십니다. 사람들이여, 항상 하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마음을 다 털어놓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같이 생각해 보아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원수들이 시인에게 한 행동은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마음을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시인은 원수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었어요. 거짓말을 하고 저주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시인은 피난처이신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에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세요. 지금 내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피난처이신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세요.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해요. 라고 기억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라는 한글 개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오늘의 시편 육십이 편 말씀 일 절을 읽어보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외워보면서 한 주간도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건강하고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